안녕하세요. 지금 현 상황이 굉장히 커지는 것을 볼 때 경제적으로 본다면은 디플레가 일어날 확률이 자연적으로 높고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하면 줄이기 위해서 정부가 반의도적으로 이것을 늘렸으면 해서 제가 여기다 밝혀드립니다. 현금 사용을 할 수 있는 또는 뭐 카드를 사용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카드 사용률이 전 세계에서 제일 높죠. 그런데 뭐 이제 어쨌든 카드를 사용하든 어쨌든 그걸 캐시 플로우라고 그러죠. 이 소비를 아주 작은 소비를 늘려가는 그런 부분을 키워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작은 소비 이 형태를 보더라도 그 해외 직구 같은 것을 많이 하게 되면 결국은 한국의 그 생산성, 뭐 소비 시장으로 연결되는 그 생산 고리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죠, 사실. 그래서 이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한국은 다행히 메르스 사태도 그동안 겪었고 의료 인프라라는 것이 굉장히 잘 구축된 그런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인력이 일단 되고요. 그리고 의료 시설이 되고 또 의료 보험제가 미국과 달리 또 아직은 공공 개념으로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플러스 요인이고요. 그리고 의약품 같은 것들이 비교적 굉장히 잘 발달된 그런 나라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한국이 왜 지금 우수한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그래도 우한폐렴 사태를 해결을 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이런 의료 인프라와 과거에 그런 전염병이 있었을 때 대처하는 방안 뭐 이런 것들이 다 축적돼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일 심각한 것은 한국에는 그 제조업이 굉장히 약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아마 식당 수는 굉장히 늘어나 있는 상태란 말이죠. 근데 만약에 이 영세 식당업까지 지금 소비가 일어나지 않고 있으면 한국 경제의 캐시 플로우가 말라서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완전히 디플레로 빠지고 또 거기서 굉장히 힘들게 생존 또는 생활을 해야 되는 인구수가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 식당에 가서 소비를 하는 것이 불가하다면 배달 문화가 한국은 다행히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역 화폐제 활성화는 어느 정도는 반강제적인 요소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cash flow를 더 늘릴 수 있는 방안이니까요. 현금으로 주게 되면 그것을 안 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역 화폐제가 굉장히 그 cash flow를 위해서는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그 배달업은 그 유명한 배달업을 다국적 기업 같이 그 큰 해외 기업이 사들였잖아요. 배달의 뭐 민족인가? 그걸 사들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큰 해외 기업들은 벌써 이런 사태를 다 알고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이런 부분에서. 그런데 이제 배달업이라는 건 굉장히 작은 규모로도 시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배달업을 오히려 임시적으로라도 많이 늘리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단지 노동부에서는 과도한 배달 하시는 분들의 업무를 노동부에서 이거 조건을 걸어서 이걸 엄격하게 규제를 해야죠. 그리고 되도록이면 그 밤에는 배달을 하지 않도록, 그래서 무리한 그 업무가 있어서 그러지 않도록, 또 그 일반 소비자들은 그 식당에서 만약에 전화를 해서 뭐 배달을 해서 먹는다 이럴 때 배달에 대한 그 비용을 좀 더 부담을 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그것도 노동인데 한국은 그 인력으로 하는 노동력이 굉장히 값싼 편인데 이것을 이 기회에 좀 올려서 정당한 보수를 받을 수 있도록, 단지 이게 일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임시직에 해당되더라도 아마도 많이 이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그 현재 상황을 볼 때는 디플레로 가게 되면 실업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실업자가 늘어나고 소규모 기업들이 그 부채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부동산도 이게 안 올라가게 되고, 왜냐하면 그 상업 부동산이 가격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디플레에 가지 않도록 하려고 노력하는 이유도 전반적인 그 경제가 냉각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는 일단 식당 소비를 늘려주고, 두 번째로는 그 보통 뭐 마늘을 생산했는데 그게 소비가 안 된다 이럴 경우 뭐 그런 문제가 최근에 있었잖아요. 그런 경우도 개인들이 나서서 한국은 SNS 커뮤니티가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연결을 시켜줘서 생산자와 소비시장을, 국내산 생산자와 소비시장을 빨리 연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한국의 디플레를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해외 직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 그럼 해외 직구의 생산품 공장은 대부분 그 중국에서 생산을 해다가 그 대규모 그 유통업, 세계에서 유통업, 가령 아마존이다. 그럴 경우도 공장은 중국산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때에 한국의 경우는 공장도 안 돌아가고 소비자의 주머니만 그쪽으로 돈이 가는 거죠. 그래서 해외 직구를 좀 줄이는 방안, 그것으로 소비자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정부에서 일을 제대로 잘 못하면 소비자 운동이라도 일어나서 이렇게 국내 소규모 제조업을 살려내서, 그리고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한국 그 물건들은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그래야만 이것이 또 새로운 앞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진다 하더라도 이 제조업이 그래도 살려놓아야만 앞으로의 시장을 넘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디플레의 구조, 또 실업자가 분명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 정부에서 괜히 현금으로 그걸 보완한다? 이것도 문제가 있죠. 정부에서 그 국채를 많이 발행해야 되는 상황이면 국채 이자를 또 해외에다가 줘야 되고 악순환의 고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정부에서 경제 각료들이 빠릿빠릿하게 어떤 대안책을 내세우지 않더라고요. 꽤 많이 지났잖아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소비자 운동, 또 한국은 그 인터넷이 발달한 것, 이런 것을 이용해 가지고 이 대처안을 빨리빨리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느끼는 바는 정치 쪽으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실질적인 그 경제 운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거나 또 관심이 좀 덜하는 편이에요. 굉장히 한국 사회는 이념적입니다. 그래서 누가 옳고 그른 걸 가지고 막 그 싸우거나 싸운다? 뭐 서로들 공방을 벌이거나 이럴 때가 지금 아닙니다. 왜냐하면 한국 경제를 디플레로 가지 않게끔 하는 거에 뭐 총력을 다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소비자면 소비자로서 또 전문가면 경제 전문가면 경제 전문가로서 또 정치인들이면 양심도 없죠. 이 사람들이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한국을 구할 사람들은 한국의 국민입니다. 때문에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꼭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중국 경우는 이제 주검, 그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폐렴에 의해서 죽은 사람들의 사체 부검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뭐 폐에 또 어떤 다른 장기, 간에까지 이게 어떻게 전이가 됐는지 이런 거를 조사를 하는데, 한국의 경우는 이 주검들에 대해서 그냥 파묻는 건지 그 자원해서 사체 부검을 용인하는 사람들이 적을 거라 그랬는데, 이거는 정부가 어떻게 설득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진다고 봅니다. 뭐 죽은 다음에는 다 흙으로 묻힐 건데 그 사체 부검을 실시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서 그 현재 나이별 통계 또는 처치된 약의 통계, 뭐 몇 프로나 지금 생존, 그 뭐죠? 다시 생존하게 된 분들이 그 미완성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잠재된 그 바이러스가 신체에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면역이 약해지게 되면 다시 그 재발할 가능성이 많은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체 부검이 중요한 겁니다. 어느 정도 어떤 장기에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대개의 경우는 나이별 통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몇 퍼센트가 뭐 지금 죽음에 이르게 됐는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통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